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왜 주님이신가입니다. 왜 주님이신가? 오래전 로마 제국 시절에 사람들이 만나면 이런 인사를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시저는 주님이십니다. 오래전 독일 사람들이 하이 히틀러 하면서 인사했던 것처럼 이제 그렇게 인사를 나누었다는 것이죠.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고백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십니다. 이제 그런 고백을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 믿음과 그 고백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맹수의 밥이 되기도 하고 또 노예로 팔려가기도 했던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 초대교회 교인들이 했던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 고백은 목숨 걸고 했던 신앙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고백이었으면 목숨까지 걸었을까? 자, 우리가 골로새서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이 골로새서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다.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시는 주권자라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뜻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왜 주님이신가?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에 있는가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자, 예수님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당시에 골로새 교회에 침투했던 이단 가운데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예수는 모든 피조물 가운데 하나일 뿐이다. 한 명의 인간일 뿐이다라고 주장을 했던 거예요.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피조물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시다. 먼저 나신 분이다. 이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자, 십육 절을 보세요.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창조 사역에 함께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가 되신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를 가장 잘 아신다는 거예요. 잘 알려진 예화가 있죠. 오래전 미국에서 어떤 사람이 차를 운전해서 가는데 차가 고장이 났어요. 시동이 꺼져버린 거예요. 그럼 어디가 문제가 있나 아무리 살펴봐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마침 지나가던 차가 서더니 한 중년의 신사가 내립니다. 내가 좀 봐드릴까요? 그리고 그분이 이렇게 몇 군데를 보고서 손을 댔는데 이제 시동을 좀 걸어보라고 그랬더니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였어요? 헨리 포드였습니다. 그 차를 만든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차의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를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가장 잘 아십니다. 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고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을 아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데 무엇이 가장 좋은 것인지는 우리보다 주님께서 더 잘 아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보다 더 잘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응답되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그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라고 믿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갔던 거 아닙니까? 가나안 땅을 향해서 그 오랜 세월 고생을 한 거예요. 그런데 가나안 땅 바로 앞에서 죽었어요. 못 들어갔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모세는 누구보다 들어가고 싶었겠지만 모세의 때는 거기까지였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 이유는 여호수아의 몫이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의 뜻은 다윗이 아니라 솔로몬이었어요. 다윗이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너희 아들 솔로몬이 짓게 될 것이다. 바울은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은 아시아가 아니었죠. 마게도냐, 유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거절도 응답입니다. 거절도 응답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거절이 섭섭할 수 있어요. 그죠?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기도하는 대로 됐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다면, 나의 모든 것을 가장 잘 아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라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응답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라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둘째로 우리가 주님을 믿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를 속량하셨기 때문이에요. 십사 절입니다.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이 속량이라는 말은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원래의 상태로 회복하는 거예요. 어떤 상태로 회복하셨습니까? 십삼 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죄와 저주와 절망 가운데서 방황하던 우리를 건져내셔서, 흑암 가운데서 건져내셔서 천국 백성이 되게 하신 거예요. 이 속량을 위해서 어떤 대가를 지불하셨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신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죄사함을 얻기 위해서 매번 짐승을 잡아서 피의 제사를 드려야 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심으로 희생제물이 되심으로 한 번의 제사로 영원한 속죄의 길을 열어 놓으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죄값을 대신 지불하신 거예요. 이것이 속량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속량해 주셨어요. 자, 이 두 가지 내용을 담은 말씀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야훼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창조하셨고 속량하셨기 때문이에요. 제가 터키에 있을 때 음, 거기에 살기 위해서는 이제 거주 비자를 받아야 됐어요. 이제 외국에서 살 때 이 비자 문제가 쉽지 않아요. 뭐 준비해야 되는 서류도 많고 좀 까다로워요. 은행의 잔고도 얼마 이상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준비해야 될 거 다 준비하고 이제 경찰서에 가서 이제 접수를 하고 기다리는데 세 시간을 기다렸어요. 그때가 여름이었습니다. 칠월인가 팔월이었는데 에어컨도 없더라고요. 그냥 거기서 업무를 보는 경찰들 자기 책상 앞에만 이제 선풍기를 갖다 놓고 이 민원인들이 대기하는 곳에는 선풍기도 없어요.
그래서 그 여름에 그 찌는 더위 속에서 그냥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이제 세 시간을 기다려서 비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제 교회 집사님들 만나서 아이고, 왜 이렇게 힘드냐고, 비자 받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다 그랬더니 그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예전에는요 며칠 걸렸어요. 하루 종일 기다리다가 다음날 오라 그런대요. 그 다음날 가서 겨우겨우 비자를 받고 힘들게 외국인이어서 그런 거예요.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천국 비자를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정말 감사한 것은 까다로운 조건이나 절차가 없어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값없이 주시는 은혜예요. 값이 없다는 것은 공짜나 싸구려의 의미가 아니라 너무나 가치가 있어서 값을 매길 수가 없는 것이죠. 너무 비싸서. 우리가 그것을 지불할 능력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신 지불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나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속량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송을 지은 존 뉴턴은 열두 살 때부터 아버지와 배를 탔습니다. 그리고 노예선 선장이 되어서 흑인들을 잡아다가 노예로 팔아넘기는 아주 난폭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던 그가 어느 날 이제 풍랑을 만나게 되고 너무나 심한 풍랑 속에서 죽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 다가올 그 심판과 종말에 대한 두려움이 밀려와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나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됐어요. 그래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 찬송을 짓게 된 거예요. 이분이 팔십이 세로 세상을 떠나면서 이런 말을 남겼죠. 나는 이제 천국으로 간다. 내가 천국에 가면 아마 세 번 놀랄 것이다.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이 천국에 와 있어서 놀랄 것이고, 당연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없어서 놀랄 것이고, 내가 천국에 있다는 사실로 놀랄 것이다.
이 사람이 평생 집 벽에다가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 말씀을 써붙여 놓고 살았대요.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걸 벽에다 붙여놓고 살았던 이유는 나 같은 사람도 정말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인가? 그렇게 죄를 많이 지었는데 정말 구원받는 것인가? 그 마음 때문에. 그래서 그 말씀을 볼 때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너를 사랑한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의심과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의지와 공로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세전에 택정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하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품 안에서 거하게 해주셨습니다. 속량해 주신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다. 그리고 셋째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우리를 섭리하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 안에 함께 섰다는 이 말씀은 현대인의 성경을 보니까 그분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분에 의해서 만물이 유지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속량하신 다음에 그냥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깊이 간섭하시고 살피시고 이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그냥 방치하지 않으시고 구체적으로 살피시고 도와주신다. 인도하신다. 우리는 이것을 섭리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신다. 여러분, 자녀를 낳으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야, 내가 열 달 동안 너를 뱃속에 품고 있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냐? 이제 너를 낳아줬으니까 네가 알아서 잘 살아라. 이러지 않잖아요. 그 아기를 다 먹이고 또 재우고 그 똥기저귀 다 갈아주고 하면서 아이를 돌보고 키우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낳으시고 손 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깊이 간섭하시고 구체적으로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천십육 년에 터키 사역을 마치고 귀국을 했는데 그 당시에 제 마음이 참 힘들었습니다. 많이 힘들었어요. 뭐 좀 몇 가지 문제도 있었고 또 이제 가장 큰 것은 불확실한 미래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내 앞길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두려움도 있었고요. 그런데 새벽 제단을 쌓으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저를 위로해 주시고 믿음을 심어주셨어요. 그때 저에게 생긴 중요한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의 심령에 새겨진 고백이었어요. 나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 살아계셔서 지금도 성실하게 일하고 계신다. 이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셔서 성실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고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지만 우리에게는 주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속량하시고 섭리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품 안에서 여러분 두려움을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올까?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야훼에게서로다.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섭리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심으로 여러분 마음에 찾아오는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을 이겨내시고 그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속량하시고 섭리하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아버지 그 간절한 기도 가운데 구체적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시고 어려움을 이겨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루하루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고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지만 우리에게는 주님이 계시기에, 전지전능하시고 실수가 없으신 주님이 계시기에 승리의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옵시고 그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구체적으로 섭리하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병든 몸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야훼 라파 치료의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옵소서. 모든 질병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악한 질병은 물러갈지어다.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어지럼증과 불면증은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우울함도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오장육부는 강건하게 될지어다. 암은 소멸될지어다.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어린 양 예수의 피로 덮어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온 같은 새 힘 주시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깊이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 마음을 담아 예물 드리는 손길들 위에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넉넉히 이기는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